감사합니다. 메디피아 성형외과입니다. 네. 예약하고 오셔야 돼요. 네. 네. 안녕하세요. 병원언니 정주은입니다. 오늘은 병원언니 영상 중 인기 영상 9위를 차지하고 있는 전화응대 후속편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전화응대 영상의 댓글들을 쭉 보니까 병원 신입 직원이나 또는 첫 출근한 직원분들 아니면 보건계열 학과에서 과제 때문에 제 영상을 정말 많이 봐주셨더라고요. 오늘도 많은 분들한테 도움되기를 바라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전화응대 기본 매너 3가지 알려드렸는데요. 기억하세요? 웃으면서 받자, 그리고 앵무새 화법을 사용하자, 전화 마무리 시 더 궁금한 사항 있으십니까? 를 체크하자. 이렇게 매너 3가지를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오늘은 많은 거 필요 없고요. 딱 한 가지 꿀팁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전화를 받아본 경험이 없다? 또는 나는 전화를 좀 받는 게 미숙할 것 같고 익숙하지 않아. 이런 분들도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이 꿀팁 하나만 잘 지켜주시면 와, 저 직원은 전화 잘 받기 위해서 그래도 많이 노력하는구나, 적극적이다, 이런 이미지를 심어줄 수 있을 거라고 제가 장담합니다. 보통 저희가 고객이 병원에 전화를 하면은 처음에 용건을 말하게 되죠. 상담 받으려고 하는데 예약하고 가야 되나요? 보톡스 얼마예요? 투명 교정 이벤트 지금 얼마예요? 언제까지예요? 모공이랑 여드름 흉터 레이저 거기 뭐 있어요? 이런 식으로 첫 대화를 시작합니다. 그 어떤 고객도 이렇게 말하진 않아요. 저는 정기적으로 6개월에 한 번씩 사각턱 보톡스를 맞은 지 지금 3년이 되었고요. 여기가 좀 저렴하고 잘한다고 해서 전화를 했는데 국산 수입 보톡스 가격이 어떻게 돼요? 지금 이벤트 하는 거 있나요? 그리고 유지기간은 어떻게 되죠? 이렇게 본인의 히스토리와 궁금한 사항을 구체적으로 용건을 말하는 고객은 대한민국 어디에도 찾기 힘듭니다. 그런 고객이 저 사각턱 보톡스 좀 문의드리려고 하는데요 라고 말을 시작하면 제가 장담하건대 병원 직원의 80%는 이렇게 대답을 할 거예요. 사각턱 보톡스 문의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여러분들도 정말 병원에 전화했을 때 많이 들어본 대화 내용 아닌가요? 네 형태가 다르겠죠? 상냥한 직원은 네, 퉁명스러운 직원은 네, 적극적인 직원은 네, 네, 또는 더 적극적인 직원은 네, 고객님. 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하는 이 꿀팁이 바로 내 다음을 마침표로 끝내지 마라 입니다. 내 다음을 마침표로 끝내지 않으면 전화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나요? 제가 상황극을 해볼게요. 사각턱 보톡스 금액 문의하려고 하는데요. 네, 고객님, 보톡스 시술해 보신 적은 있으신가요?
모공 레이저 문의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제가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한방 다이어트 상담 예약하려고 하는데요. 네, 예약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병원은 처음이십니까? 전화를 받으시다 보면 생각보다 네로 답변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토요일도 예약돼요? 네. 맞잖아요. 토요일 예약 되잖아요. 근데 네 라고 하는 것보다는 네, 토요일도 예약 가능한데 지금 제가 예약을 도와드릴까요? 등 네 뒤에 마침표가 아닌 다른 답변이나 질문을 꼭 덧붙이려고 하는 습관을 여러분들도 길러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은 어떻게 되냐면 전화 응대에서 고객을 리드하고 적극적으로 응대하려고 하는 그런 직원의 이미지로 비춰주고 또한 성장도 가능한 거죠. 자, 오늘의 전화 꿀팁 어떠세요? 딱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전화를 받을 때 네로 끝내지 말자. 오늘도 여러분들한테 꿀팁을 알려드려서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행복한데요. 정말 제가 이 무궁무진한 이런 전화 응대 꿀팁이 너무 많습니다. 빨리빨리 다 풀어드리고 싶으니까 다음에도 전화 응대 영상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댓글 주시면 병원 언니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병원 탐구 생활은 병원언니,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꼭이요.